팔. 기부금품의 수입 및 지출 명세서 일. 표준서식 가. 수익금품의 수입 지출 명세. 기부금품의 수입 및 지출 명세서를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이 서식은 공익법인 회계 기준상 기부금 수익 인식 방법에 따라 작성합니다. 수입 지출란에는 해당 월의 합계를 입력하며 기본 순자산 편입액은 기부금 수익으로 계상되지 않고 기본 순자산의 증가로 직접 반영되는 기부금을 적습니다. 다만 기부금품을 기본 순자산으로 편입하는 경우 삼. 지출란과 기부금품 지출 명세서에 작성하지 않습니다. 기부금품의 이. 수입 차가감계는 결산서류 등의 공시의 기부금 수익, 그리고 운영성과표의 기부금 수익과 일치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본 순자산 편입액을 월별 수입란에 포함 후 기본 순자산 편입액에 별도 기재해 주세요. 또한 다른 공익법인에서 받은 지원금을 포함하고 국가 지방자치단체의 보조금을 다른 공익법인을 통하여 간접적으로 지원받은 경우에는 포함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이 년 시월 개인기부금 이백만 원과 십일월 다른 공익법인으로부터 백만 원을 기부받고 이 중 오십만 원을 기본 순자산으로 편입한 경우 월별 수입 합계액은 삼백만 원이며 기본 순자산 편입액 오십만 원을 차감한 차가감계는 이백오십만 원으로 이는 운영성과표상 기부금 수익과 일치해야 합니다. 모두 입력하면 국내 사업 기부금품 지출명세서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팔. 기부금품의 수입 및 지출 명세서 이. 표준서식 나. 기부금품 지출 명세서 국내 사업. 국내 사업의 기부금품 지출 명세서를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기부금 지출은 일. 수혜자, 수혜단체의 지출, 이. 자산 취득의 지출, 삼. 운영경비에 지출한 것으로 구분하여 작성합니다. 지출 목적은 해당 사업연도에 기부금을 지출한 목적을 다음과 같이 작성합니다. 지출액은 현금 지급과 물품 지급을 구분해 입력합니다. 예를 들어 미래 인재개발 장학금으로 백만 원을 지급하고 인건비로 백이십만 원, 임차료로 오십만 원을 지출하였다면 각각 구분하여 작성하여야 합니다. 만약 이를 구분 작성하지 않고 공익목적 사업 또는 운영경비 등 지출금액을 합하여 작성한 경우 부실기재로 공시 오류 점검 시 시정 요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작성 예시는 화면 도움말을 클릭하여 확인해 주세요. 내용을 모두 입력하고 등록하기 버튼을 누르면 목록에 수록됩니다.
팔. 기부금품의 수입 및 지출 명세서 삼. 표준서식 다. 기부금품 지출 명세서 국내 사업 엑셀 불러오기. 기부금품 지출 명세서 엑셀 불러오기 화면입니다. 입력할 내용이 많은 경우 엑셀로 작성한 후 엑셀 불러오기를 통해 수록하면 편리합니다. 먼저 엑셀 서식 내려받기 버튼을 눌러 엑셀 서식을 다운로드합니다. 다운받은 엑셀 서식을 변경하지 않고 사용해야 파일 업로드 시 오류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서식 개정으로 기부금 지출 종류에 따라 구분 코드를 입력하도록 엑셀 서식도 변경되었으니 반드시 엑셀 서식을 새로 내려받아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내려받은 엑셀 서식을 이용해 작성한 파일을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해 선택합니다. 업로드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오류 검증이 되고 모든 데이터가 정상으로 확인되면 화면에서 개별 자료를 조회할 수 있게 됩니다. 오류가 발생한 경우 엑셀 파일에서 데이터를 수정한 후 불러오기부터 다시 진행하면 됩니다. 그 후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해서 국내 사업 기부금품 지출 명세서 작성 화면으로 되돌아갑니다. 팔. 기부금품의 수입 및 지출 명세서 사. 표준서식 라. 기부금품 지출 명세서 국외 사업, 국외 사업에 대한 기부금 지출 명세서를 작성하는 화면입니다. 수혜자 또는 수혜단체의 국가가 다른 경우 국가별로 작성하며 그 외의 작성 방법은 국내 사업 지출 명세서 작성 방법과 동일합니다. 모두 입력하고 등록하기 버튼을 누르면 목록에 추가됩니다. 엑셀 불러오기 기능 사용 방법은 국내 사업 기부금품 지출 명세서의 설명을 참고해 주세요. 또한 국내 사업 지출과 국외 사업 지출 합계가 기부금 지출 합계와 일치해야 다음 화면으로 이동 가능합니다. 모두 입력하면 전체 목록을 확인하고 내역이 맞으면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